안녕하십니까. 토요타 서초전시장 김현우 대리입니다. 오늘은 크라운 차량의 기능 설명 및 조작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부터 크라운 모델의 기능 및 버튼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을 여시면 도어 쪽에 버튼들은 여기 색칠되어 있는 하얀색 버튼이 사이드 미러를 수동으로 접을 수 있는 버튼입니다. 자동 세차장이나 카엘레베이터를 이용할 때 수동으로 버튼을 눌러서 사이드 미러를 접고 그 이후에는 다시 평편하게 놔두시면 되고, 거울을 조작하기 위해서는 이 레버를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위아래 좌우 다 하셨으면은 오른쪽으로 두 번 돌려서 오른쪽 미러, 그리고 완료가 되면 열두 시 방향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버튼들은 창문 버튼들과 창문을 다른 좌석에서 사용하실 수 없게끔 홀드하는 기능, 그리고 차량 전체 도어를 잠그거나 여는 버튼입니다. 좌석에 앉아서 브레이크를 밟고 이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시동이 걸리면서 사실상 다른 차와는 다르게 엔진의 구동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왼쪽 하단부에 있는 레디라고 적혀있는 초록색 박스를 통해서 시동이 걸린 상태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기어 변속을 하실 때는 저희 토요타 크라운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그림처럼 이제 왼쪽으로 아래로 한 다음에 놔두시면은 드라이빙으로 바뀌고, 후진은 왼쪽 위로 하시게 되면 후진 기어가 들어갑니다. 주차하실 때는 파킹 버튼은 한 번만 눌러주시면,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주차가 끝난 이후에 작동하실 필요 없이 전자동으로 다 체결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 있는 버튼들을 설명드리면, automatic high beam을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은 실질적으로 상향등을 어두운 고속도로나 골목길에서 이 버튼을 눌러져 있기만 하면 자동으로 상향등을 켜서 비춰줬다가 다시 밝아지면 꺼지는 기능을 하는 버튼입니다. 항상 켜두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측에 부채꼴 모양의 열선 표시는 야외 주차 시 겨울에 눈이 쌓여있는 앞유리에 있는 눈을 녹여주고 와이퍼 고무를 조금 더 말랑말랑하게 녹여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서, 겨울철에 시동을 켜신 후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앞유리 하단 부분부터 눈이 녹으면서 자연스럽게 쌓인 눈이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작은 버튼들은 계기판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과 그 다음에 총 주행거리와 trip A, B로 나눠서 계기판에서 거리를 파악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요즘 나오는 차들 같은 경우는 라이트가 오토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있는 막대기가 오토의 위치만 되어 있으면 고객님이 데이라이트 등 하향 등을 따로 구분 없이 여기 막대기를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다들 아시다시피 와이퍼 작동 방식이고, 동그라미가 비어있는 부분 같은 경우가 이제 정지 상태, 그리고 세모가 비어있는 곳은 수동으로 단발성, 그리고 세모가 색칠이 되어 있는 구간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한 칸, 두 칸에 따라서 와이퍼의 작동 속도가 빨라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들 조작 버튼 같은 경우는 다양한 기능들을 되돌리기 버튼과 그 다음에 블루투스로 연결됐을 경우 통화를 받는 버튼, 끄는 버튼, 그리고 왼쪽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시게 되는 이 상하좌우 오케이 버튼은 오케이를 꾹 누르면 이제 계기판에서 가운데 보이는 화면이라던가 오른쪽에서 보여지는 화면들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양쪽에 들어가 있는 버튼들은 오디오를 조작하는 버튼입니다. 음량 조절, 음성인식, 다음 곡 또는 다음 주파수, 오디오의 모드를 변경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핸들 쪽에는 반자율주행, 크루즈 컨트롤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며, 쉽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바로 현재 속도를 최고 속도로 지정하여서 작동을 시작합니다. 핸들 조향을 수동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버튼을 눌러서 차선 추적 어시스트를 끄거나 켜주시면 되고, 속도만 정해서 하시고 싶은 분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하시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루즈 모드가 사용 이후에 수동으로 최고 속도를 올리거나 낮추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삼 인치가 들어가 있어서 실시간 내비게이션과 두 번째 오디오, 세 번째 전화번호부 및 최근 통화 목록, 네 번째 차량의 편의 사양들을 보실 수 있는 것들, 다섯 번째 토요타에서 지원하는 엘지 유 플러스와 네이버의 콜라보 컨텐츠로 여러가지 차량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차량의 정보 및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오디오를 한 번에 끄실 수 있는 파워 버튼, 그리고 공조장치 같은 경우는 열선, 통풍 시트, 부채꼴 모양은 앞유리, 그 다음에 직사각형 모양은 후면 유리, 사이드 미러. 그래서 이쪽에 열선 및 성에 제거를 하는 버튼이고, 차량의 에어컨이나 히터를 작동시킨 이후에 풍량을 아무리 내려도 꺼지지는 않습니다. 오프 버튼을 눌러서 반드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뒷좌석에 X가 쳐져 있는 버튼은 눌러서 활성화시키게 되면 앞좌석에는 에어컨 및 히터가 나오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따로 송풍구가 작동하지 않는 독립존 시스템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 같은 경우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셨을 경우 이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운전석의 온도로 따라갑니다. 내기순환 버튼, 이제 에어컨 버튼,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무선 충전 거치대가 있는데 휴대폰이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딱 잡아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C 포트가 두 개가 있고요. 이 버튼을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데 traction control off 버튼이라고 해서 차량 주행 중에 자동으로 자세를 잡아주는 게 활성화가 되어 있지만 이 버튼을 눌러서 끄게 될 경우에 차량의 자세를 자동으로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실 수 있습니다. 잘못 눌렀을 경우에 계기판에 팝업이 뜰 경우 다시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오토 홀드 버튼은 차량 정차 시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야 되는 번거로움을 차량 자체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줄 수 있는 기능을 활성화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브이 버튼은 차량의 하이브리드 배터리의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되어 있을 경우 버튼을 눌러서 이브이 모드를 활성화시키면 주행거리 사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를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수납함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편의성에 맞춰서 나온 수납함이기 때문에 조수석에서도 큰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의 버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명 버튼들과 그 다음에 썬루프의 커버를 on off 할 수 있고, 이쪽에 떠 있는 에어백과 안전벨트 미착용 경고등, 그리고 유아용 카시트를 정면이 아닌 경우에 저런 식으로 경고등이 뜹니다. 크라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빠르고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기능들과 조작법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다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토요타의 차량들이나 궁금하신 점, 시승 및 상담을 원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토요타 서초 전시장의 김현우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